나와라 가제트 팔! 자, 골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프로 유튜버 조브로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릴 유민 시간이죠. 하루라도 황유민 프로 스윙을 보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는다. 오늘 일일 일유민 시간은 황유민 프로의 팔입니다. 나와라 가제트 팔! 아, 죄송합니다. 자, 황유민 프로의 한올 몰아보기인데, 와, 황유민 프로 진짜 클럽 스피드가 정말 빠른 것 같네요. 이야, 정말 골프는 속도죠, 정말. 자, 어프로치, 감각적인 어프로치를 또 보실 수 있죠. 와, 굴리는 어프로치 정말 짧게 남겨두시네요. 이야, 퍼터, 이야.